그리운 내님 곁으로 늦기 전에.
어쨌든 그 임영웅 아티스트죠. 아티스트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 해보고자 하는데, 뭐 해외 진출 관련해서 좀 구독자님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이분은 이제 정사일주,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정사일주라서 정사일주의 그 사화가 어쨌거나 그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지난번에 그 말씀드렸던 건 이민 가거나 막 해외에서 오래 살거나 이게 어렵다는 거지. 뭘 해외에서 활동하는 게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참 이게 그래서 말이라는 게 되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본인들이 생각하는 대로 많이 듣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건데, 이분 해외에 여러 가지 활동하시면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분이 제가 이제 근데 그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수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해외에 가서 오래 있고 이러면 힘들까봐 그, 그 사람들을 이제 뭐 저희 주변에도 이렇게 보면 있지만 해외 놀러 가면 막 이렇게 기운이 막 살아나고 막 즐겁게 룰랄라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해외에 나가면 한 일주일 지난 후부터 막 이제 어, 김치찌개 먹고 싶다, 막, 어, 힘들다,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얘기를 한 거니까 이분 해외 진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사화라는 거는 뭐 계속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 권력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본인이 높은 위치로 올라가는 거를 추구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글로벌로 진출을 해야 더 높은 위치로 올라가는 거죠. 제가 볼 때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탑을 찍었기 때문에 내가 그럼 더 올라가려면 어딜 가야 돼? 그러면 이제 해외를 가야죠. 비티에스급으로 가려면 해외를 가야 돼요. 제가 이 유튜브 이거 하면서도 고민인 것 중에 하나가 한국말로 이렇게 방송하면 많이 해봐야 뭐 오천만 안에서 이 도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아 그러면 중국 사람들 알아들 수 있게 중국어를 배워서 이 사주를 해볼까 이러면 중국은 매독이잖아요. 그럼 그 중에 영 점 일 퍼센트만 봐도 이게 막 터지거든요. 그런 것처럼 당연히 이제 국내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하면 글로벌로 진출하는 게 요즘 트렌드이기도 하고 그게 당연한 수순이니까 그게 맞고. 근데 이제 지난번에 한번 얘기 드렸을 것, 얘기 드렸던 것 중에 제가 꼭 이분 뭐 만나게 됐다 아니면 정말 이거 보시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트로트 가수는 맞습니다. 그걸로 시작한 건 맞아요. 본, 본인의 시작점이라는 걸 잊으면 원래 안 되거든요. 사람이란 나의 제일 처음에 근본적인 시작점. 그래서 저희가 이 사주명리학도 내가 태어난 그 시점을 가지고 분석하는 거예요. 그걸 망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도 트로트 가수라는 그걸 의 기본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트로트 곡 안 내면 안 돼요. 그건 맞고.
약간 정체성처럼.
그렇죠. 그래서 그건 맞는데 이분 워낙 다재다능하다 보니까 발라드도 워낙 잘 불러서 인기가 있어요. 그런데 항상 이 작곡해서 새로운 노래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반응될지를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가수들이 그렇게 작곡가, 작사가들한테 받아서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와, 난 이 노래 너무 좋아서 뜰 것 같아 하지만 못 뜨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그럼 계속 그거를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한테 정말 잘 맞는 노래라고 제가 추천드렸던 게 패티김 관련된 노래를 이분이 한번 리메이크 하시면 제가 볼 때 그건 엄청난 폭발적인 반응이 있을 거거든요. 왜냐면 감성이라든가 음색 또는 이분의 스타일 이런 게 그분 노래하고 되게 잘 맞고, 그리고 그 약간 뭐 이번에도 제가 그 뭐 이분 관련해서 임영웅 관련해서 막 이렇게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이분의 그 눈빛 또는 스타일 이런 게 그 패티김 노래랑 너무 잘 맞아요. 잘 맞아서 정말 진짜 추천을 드립니다. 패티김 그 노래 중에 괜찮은 노래 하나를 리메이크 하셔서 하시면 엄청난 대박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뭐 워낙 지금 뭐 스케줄이 엄청 바쁘시겠죠. 이분이야 뭐 돈을 지금 뭐, 뭐 공연만 했다 하면 매진이고, 뭐 해외 나가서 뭐 공연해도 매진이고, 뭐, 안, 뭐 사방 천지에서 찾는 사람이 뭐 난리니까.
그래서 요즘 효자 효녀 되는 방법이 임영웅 콘서트 티켓 구해주는 거. 그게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못 구해요.
<laughs> 맞아요. 거의 비티에스 콘서트급. 그리고 요번에 영화 개봉했잖아요. 아세요?
어? 몰랐는데요? 무슨 영화?
그 I'm Hero the Final이라고 이분이 또 팬 서비스가 좋은 게 갑자기 영화관에 나타나세요.
네. 오!
엄청나게 반응이 좋았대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고 아, 이분이 매력이 있다 이렇게 처음으로 느꼈거든요. 이번에 영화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영화나 드라마 이런 부분에서 연기 부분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아, 연기는 비춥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긴 이 드라, 이 영화도 그냥 이분이 노래 이 예술하는 거 그냥 그런 걸 모아가지고 이제 찍은 거더라고요. 연기를 한다기보다는.
왜냐면 에, 제가 이제 연예인분들 뭐 사주를 요새 많이 이제 뭐 하다 보니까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연기라는 것도 이제 어쨌거나 그 연출하는 감독 또는 그 시나리오를 쓴 작가의 의도에 맞춰서 되게 부분 부분으로 찍고 그 안에서 되게 몰입을 해서 약간 뭐 빙의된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 캐릭터에. 그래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clears throat> 이분은 결국 이제 정사일주에 갑오월이니까 그걸 길게 가져가면서 그런 긴 호흡으로 드라마나 영화를 찍기보다는 딱 콘서트 또는 그 노래 한 곡에 폭발적으로 집어넣어서 그걸 폭발시키는 게 이분한테는 훨씬 더 유리한 방식이고, 그 또 하나 연기라는 거는 뭐랄까 제가 이제 그 봉준호 감독 관련해서 이제 얘기 들었을 때, 와, 저 사람 연출이나 이런 게 대단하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그분도 똑같이 연대 나와서 뭐 그 연세춘추라는 그 연대의 그 기, 그 신문이 있습니다. 거기에 기자하고 뭐 이런 거 하면서 이분이 이제 네 컷짜리 그 만화 이런 거를 연재를 되게 많이 하셔서 유명해졌었는데, 그때 그 뭐죠? 기생충 그 뜨고 나서 이분은 그 촬영할 때 딱 정해진 콘티, 자기가 짰던 그 시나리오 또는 그거에 맞춰서 어떤 어떤 장면을 찍고 어떻게 한다는 걸 거의 뭐 기계 수준으로 맞추는 정도로 해서 봉준호 감독하고 작업한 그 배우들이나 기타 스태프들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추가로 무리하게 하거나 뭐 이런 게 없이 딱 정해진 스케줄대로 이 큰 영화를 다 찍는데도 타타타타 맞춰서 어떻게 이게 기계적으로 이렇게, 야, 이 사람은 천재인가? 어, 이걸 어떻게 다 맞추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무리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있는데, 결국은 어떤 그러한 긴 템포의 드라마 또는 뭐 시나리오 뭐 이런 것들은 변수들이 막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유아인 편 찍을 때도 얘기했지만 저는 그 지옥이라는 그 넷플릭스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리고 그 당시에 정말 연기를 잘했거든요. 그 사이비 교회 교주 역할을 하는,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그 내면에 막 고민죠. 나도 죽는다는 사실 알고 나서부터 이제 착한 일 했는데, 그럼 착한 일을 하면 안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모순 상황을 막 연기로 되게 표출을 해서 그걸 보고 나서 되게 감동을 했지만 결국 사건 터져서 지옥투에는 배우가 바뀌잖아요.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느낌이 나도록 똑같이 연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또 다른 스타일이 나와야 되고 그런 거라서, 그런 좀 관리적인 측면에서의 뭔가 탁 정해진, 그리고 그게 딱딱딱 움직이는 거에 맞춰서 하는 뭐 그런 거보다는 어쨌거나 이분은 가수라는 직업은 잘 선택하신 것 같고, 그게 본인의 재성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고, 그래서 그거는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좀 폭발적인 힘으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서 이분은 콘서트나 뭐 이런 거를 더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기는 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기는 기본적으로 그 사, 그 캐릭터가 돼야 되는 건데 이분은 그냥 이분 자신으로 존재하는 게 제일 빛나는 것 같아요.
오, 맞습니다. 내 자신이 빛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다른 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연기를 잘한다라고, 와, 훌륭한 배우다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색깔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거보다는 어떤 그 캐릭터를 정말 저렇게 진짜 그 캐릭터 같다는 느낌이 확 들게 하는 뭐 그런 사람이 진짜 제대로 된 배우죠. 이번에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잘 드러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신세계라는 영화인데, 신세계라는 영화를 보면 그 엄청난 배우들이 정말 그 캐릭터 같이 저 거기서 황정민 배우도 그 정청이라는 중국계 그 사람의 역할을, 중국어는 좀 어설프지만 어쨌거나 약간 그 약간 양아치스럽고 뭔가 이렇게 껄렁하고 막 하지만 그런 거를 나타내는 모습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정재 배우도 보면 그 내면으로 막 갈등하는 그런 캐릭터잖아요. 근데 결국은 마지막에는 깜짝 놀라는 그 막 자기가 다 잡아버리는 막 그런 형태, 그리고 이제 경찰이고 뭐 모르겠고 막 가는 방식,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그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인 거고요. 그래서 뭐 제가 어쨌거나 주변에서 좀 들은 바로는, 그래서 연기자들 중에 이제 그런 사람들은 또 나름대로 그렇게 캐릭터에 한번 빠졌다가 빠져나올 때 자기만의 노하우로 그걸 이제 벗어나긴 합니다만, 그게 생각보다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담도 많이 받고, 그리고 자기가 한번 그 캐릭터에 몰입이 되면 그 캐릭터와 비슷한 행동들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된대요. 근데 나의 정체성도 있어야지 그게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벗어나는 노하우를 스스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많아서 뭐 그런 사람들 대단하죠. 근데 임영웅이라는 이분은 정말 말 그대로 본인의 캐릭터 자체가 이미 뭐 인생 자체도 그렇고 그게 하나의 영화와 비슷한, 그래서 이번에 그런 개봉한 영화도 그분의 원래의 삶, 노래 이런 걸 가지고 만들었던 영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거라 굳이 다른 시나리오나 이런 거에 차용해서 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이분의 사주에 이렇게 딱 사주를 보시고 이분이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나요? 뭐 예를 들면은 뭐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아니면 뭐 질병 이런 걸 조심해라, 뭐, 뭐 칼이나 이런 날카로운 물건을 조심해라, 이런 거를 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분은 불이 너무 많아서 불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을 새로 사시거나 아니면 어디 사무실을 갔다가 구하시면 꼭 화재보험 드시는 걸 추-, 추천드립니다. 이분은 불이 따라다녀서. 네. 그러니까 본인은 되게 조심하고 뭐 할 건데 그게 이제 다른 또 사람하고 엮이든 아니면 내가 어디 그 건물에 이제 들어갔는데 나 말고 딴 놈이 불을 질러서 그게 막 탈 수도 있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분한테는 제가 추천드린 건 화재보험 무조건 드셔라. 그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뭐 화재보험은 꼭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분은 불 조심해야 됩니다.
차에도 소화기 하나씩 가지고.
어, 네네네. 불 조심하셔야 됩니다. 불이 따라다닙니다.
그러면은 화가 많은 사람도 조심해야 되나요?
근데 이제 뭐 저희가 누군가 사람을 항상 만날 때 사주를 보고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관상이나 이런 걸 하다 보면 당연히 그 사람의 성향이 보이는 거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살이 많고 퉁퉁한 사람은 토일 가능성이 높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누구를 만날 때 자꾸 그런 거를 선입견을 가지고 만나면 힘들어요. 힘들고, 그 다음에 그런 대화 또는 여러 가지 같은 활동들을 하다 보면 스스로 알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너무 염두에 두지 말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 내니마 보고픈 나의 사람아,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